웬만한 윈도우 성능 향상법은 다 사용을 해봤는데 그래도 뭔가 아쉽다 하시는 분들, 한국인 5% 정도만 알고 있는 윈도우 성능 향상법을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딱 1분만 투자해보세요. 여러분들의 컴퓨터가 빨라질 것입니다. 자, 너무 쉽습니다. 윈도우 키 누르시고요. pause키를 누릅니다. 그러면 시스템 창이 나오는데요. 여기서 고급 시스템 설정을 클릭을 해줍니다. 클릭을 하면 여러 탭들이 나오는데 우리는 고급 탭으로 갈 겁니다. 고급 탭으로 가셔서 여기 성능 보이시죠? 성능에 있는 설정을 클릭을 해주세요. 클릭을 해주셔서 이 시각 효과에 있는 체크되어 있는 것들을 꺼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최적 성능으로 조정, 요거를 클릭을 해줍니다. 그러면은 체크되어 있던 모든 항목들이 해제가 되는데요. 여기서 세 가지 항목만 딱 체크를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맨 아래 화면 글꼴의 가장자리 다듬기, 이거 활성화 해주시고요. 아이콘 대신 미리 보기로 표시, 이거 활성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탕화면의 아이콘 레이블의 그림자 사용, 요것도 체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적용 버튼 눌러주시고요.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창 끈 다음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끝났습니다. 엄청 쉽죠? 이제 윈도우에서 불필요하게 구동되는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시각 효과들을 최소화시켜 놨습니다. 이렇게 최소화시킨 만큼 컴퓨터의 성능은 당연히 올라가겠죠. 여러분, 1분도 안 걸리는 이 방법 빨리 사용하셔서 조금이라도 컴퓨터 빨리 쓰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싹피디였고요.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꿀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